네, 자, 안녕하세요. 네, 오늘이었는데 오늘 10월 7일 그 성안고 1학년 2학기 중간고사에 논술형 2번 많이 보던 문제, 뭐 수업 시간에 아주 많이 풀었죠? 익숙하게 잘 풀 수 있는 문제 간단하게 해설 한번 하려고 하는데, 일단 여러분 이 원이 있고 중심이 6, 1, 반지름이 R짜리 원이 있는데 그 원의 어떤 점 P를 y는 x에 대칭 이동 시킨 점을 P'이라고 하라고 그랬는데, 그렇다면은 그 P'은 중심이 1,6짜리, 물론 뭐 반지름은 커지거나 줄지 않았겠죠. 반지름은 R짜리 원, 중심이 1, 6이고 반지름이 R짜리 원 위에 있는 점을 말하는 걸 테고, 그 다음에 요 원 위에 어떤 점 Q를 왼쪽으로 10칸 평행이동 시켰다고 하면 그때 그 점 Q'은 그러면 중심이 마이너스 4,1짜리 원 위의 점이 되겠죠. 그런데 그 두 원 위의 점 P', Q' 가지고 요 분수 만들었는데 요거 우리 뭐라고 해석한다고 그랬죠? 두 점 사이의 기울기. 아주 익숙한 이야기죠. 자, 점 A, B, 그 다음에 점 C, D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를 말하는 거죠. 이거를 분수 이렇게 받아들이면 안 돼요. 기울기. 근데 그때 그 기울기의 최소값이 0 된다는 얘기죠. 자, 봐봐. P'은 중심이 1, 6. 그러면서 반지름이 R짜리 원주 위에 어디인가 있고, 그 다음에 Q'은 중심이 마이너스 4, 1. 마이너스 4, 1. 그리고 반지름이 R짜리 원 어딘가에 있는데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를 가장 크게 그리려면 이렇게 그리면 가장 커지겠고, 가장 작게 그리려면 이렇게 접하게 그리면 가장 작겠죠. 여기에 P'을 선택을 하고 여기에 Q'을 선택을 하면 되는데, 근데 그렇게 해서 구한 최소값이 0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가요? Y좌표가 똑같다는 얘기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Y좌표가 똑같다. 이 원 요렇게, 요 원 요렇게. 그래가지고 내가 P점과 Q점을 여기다 요렇게, 여기 북극, 여기 남극 요렇게 선택하면 기울기가 가장 작아지겠지. 물론 뭐 여전히 요렇게 선택하면 기울기는 가장 커지겠고요. 네, 그러니까 최소값을 0이 되게 하려면 이 Y좌표가 같아지면 되는데, 근데 얘는 중심이 마이너스 4, 1이야. Y좌표가 1이야. 중심이 Y좌표가. 그리고 얘는 중심이 1, 6이에요. Y좌표가 6이에요. 그러면 중심과 중심 사이의 Y좌표 요 높이를 보면 5칸이잖아. 5칸.
그럼 반지름은 딱 절반이면 되겠네. 2분의 5, 2분의 5. 뭔 얘기인지 알지? 그쵸? 그래서 반지름이 2분의 5가 되면 그러면 두 점 사이의 기울기 최소값이 0이 됩니다. 저거를 기울기로 해석만 할 수 알면 뭐 아주 편하게 문제를 풀 수 있죠. 저거는 사실은 여러 번 나왔어요. 예. 자, 다들 잘 맞췄을 것이라 생각을 하고 간단하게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